스스로 자존감을 높여야 될 것 같아요.
음.
내가 나를 높여야지 남도 나를 높게 봐요.
<laughs>
걱정하지 마세요. 성경에 걱정하지 말라는 말이 500번인가 나온대요. 걱정할 필요 없어. 잘 될 거라고, 다 잘 될 거라고, 내가 원하는 거 다 이룰 거라고 믿고 그걸 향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.
음. 아, 저한테 물어본 거죠? 아, 저 멍 때리고 있었어.
제나님.
공부 재밌었나요?
공부가 재미있는 순간이 있죠. 이렇게 내가 점수가 이렇게 올라갈 때, 그때는 신났었죠. 내 노력의 결과를 확인하고 신나는 경험을 그때 해본 것 같아요.
음.
만약 그 경험이 없었으면 나는 평생 노력 안 하면서 살았을 수도 있어.
제나님은 내년이면 성인이 되는데 목표 같은 게 있으신가요? 아, 저한테 물어본 거죠? 아, 저 멍 때리고 있었어.
제나님.
목표는 없는데, 그냥 좀, 아, 목표라기보다는, 아, 제가 진짜 게으른데, 좀 게으른 거를 좀 재빠르게 이렇게 신속하게 행동을 먼저 해가지고 좀 추진력 기르는 거? 그리고 목표라면 목표라고 할 수 있지만 어쨌든 그거.
말만 들어도 박수가 나오네.
제나님 20살 되시면 하고 싶은 거 있어요? 20살 되면은 저는 운전을 꼭 해보고 싶어요. 물론 생일 지나면 이번 년에 딸 수 있지만 뭔가 되게 기분이 새로울 것 같아요.
운전면허?
네. 직업이 유아교사인데 사회적으로 무시받는 것 같아서 속상하네요. 자존감 높이는 법이요.
유아교사면 누가 무시해요? 선생님인데? 스스로 자존감을 높여야 될 것 같아요.
음.
내가 나를 높여야지 남도 나를 높게 봐요.
음.
그래서 나도 우리 직원들한테 걸어다닐 때 우아하게 사뿐사뿐 걸어다니라 그래. 아무리 급하게 콜 마이크 끼잖아요. 환자 급하게 콜을 해도 뛰어오지 말라고 해. 우아하게 공주처럼. 그래야 환자들도 너를 공주처럼 생각한다고.
음. 제나님, 제가 걱정이 너무 많은 성격인데 어떻게 하면 이런 성격 고칠 수 있을까? 근데 저도 진짜 엄청 많아서. <laughs>
걱정하지 마세요. 성경에 걱정하지 말라는 말이 500번인가 나온대요.
음.
걱정할 필요 없어요. 걱정을 하면 운을 끌어당기지 못해요. 잘 될 거라고, 다 잘 될 거라고, 내가 원하는 거 다 이룰 거라고 믿고 그걸 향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.
음. 인간관계 팁을 알려달래요.
인간관계 진심으로 대하면 되는 것 같아요. 뭐든지 가식 없이 진심으로 대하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.
음.
소탈하게.
원장님, 작년에도 학교 갈 수 있을까 걱정했는데 올해도 코로나 때문에 학교 갈 수 있을까 걱정하고 있어요. 대학교 생활하고 싶은데.
그렇구나. 이렇게 기다리다가 대학생활 이렇게 짠 이 사태가 이제 지나가고 하면은 더 두 배로, 두 배, 세 배로 기쁠 거예요. 왜냐하면은 흔하게 공기처럼 이렇게 있을 때는 소중한 걸 모르거든.
음,
친구들 만나면 더 반가울 거고 그때를 기약하며 더 멋있는 내가 돼 있으면 어떨까요? 막 드라마만 보지 말고 책도 좀 보고 자기계발서 좀 읽고 느리게 어른이 되는 법도 읽고 제 책도 읽고.
음.
<laughs>
수진님, 공부에 대한 의욕이 안 생겨요. 욕심은 많은데 계속 내일 해야지 미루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공감합니다. 지금의 저희 사태와 비슷해요. 저도 빨리 책을 써야지 하면서 지금 잘 못 쓰고 있는데 시작을 못 하고 있는데, 아니 시작은 했지.
음,
시작은 반이야. 반은 했는데 근데 이 공부가 끝나서 나의 목표를 이뤘을 때의 나의 모습을 자꾸 상상하세요. 저는 제일 뚜렷한 게 서울대에 갔어요. 그러니까 서울대에 입학하기 전에 가본 거예요. 그러면서 계속 그거를 머릿속에 그렸어요. 내가 서울대의 파란 잔디밭이 예쁠 때 갔었거든요. 봄에. 그래서 서울대 학생이 된 나를 계속 떠올렸어요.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마다. 막 정말 공부하려면 힘들잖아요. 앉아서 공부하려면 노동이야. 그러니까 꿈을 이뤘을 때 나의 모습을 탁 생각하고 하는 거죠.
음.
견디는 거야. 혀 깨물고.
수진님, 제가 18살인데 1학년 총 내신이 5등급 초반이 나왔어요. 지금이라도 열심히 해서 성적 올리면 인서울 할 수 있을까요?
18살?
고2 아니야?
고2? 그럼요. 저는 고2, 고3 딱 2년 공부했는데 고1 땐 공부도 안 했는데요.
음,
할 수 있습니다.
음,
인서울이 아니고 서울대 갈 수도 있어요. 님이 꿈을 크게 갖느냐에 따라.
음,
서울대를 목표로 공부하는 사람은 연고대라도 갈 수 있어. 근데 낮은 학교를 목표로 하면 더 낮은 데를 갈 수도 있단 말이야.
음.
꿈은 크게 갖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. 너무 꼰대 같은 말인가?
응?
<laughs>
인서울 하면 취직하고 싶은 회사나 대기업 들어갈 수 있을까요? 엉, 엉.
근데 꼭 어디에 취직하겠다고 생각하기보다도 공부 머리가 안 된다면 창업하는 것도 되게 좋아요. 나는 만약,
창업? 아, 창업이 요새 힘들지.
아니, 자기의 컨텐츠를 개발하고 자기 유튜브를 한다거나 자기 인스타를 한다거나 이렇게 해서 인스타 팔로워 10,000명도 안 되는데 엄청 물건도 잘 팔고 그런 사람 되게 많아. 몇 천 명일 때부터 막 장사 대박 치는 사람 얘기도 많이 들어봤거든.
음,
그러니까 요즘에는 자기 컨텐츠가 있는 사람은 공부 안 해도 충분히 살아남아요.
음.
난 그래서 너가 훨씬 나보다 잘 살 거라 생각해. 너가 나보다 인기 훨씬 많잖아.
회사 생활이 너무 힘들어요. 또래가 없어서 그런가 저만 20살인데 다른 회사 가야 하나 생각도 들고 저의 사수도 너무 나한테 많은 걸 바라는 것 같아요. 이제 2달째 다 돼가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학생 때가 편했던 것 같아요.
두 달째면은 한참 힘들 때죠. 적응 기간이라는 게 있고 1년 지나고 2년 지나면 편안해질 거예요. 그러니까 뭐든지 어떤 분야 한 분야에서 정말 15년은 종사를 해야지 내가 거기에서 편안하게 정말 프로처럼 딱 자존감을 갖고 일하는 거지 두 달 가지고는 안 돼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힘들 때가 있어요. 좀 모진 소리 같지만 힘내세요.
음. 좌우명이 궁금하시대요.
저요? 진인사 대천명. 내가 할 일을 인간으로서 할 노력을 다하고 하늘의 명을 기다린다. 그거죠.
음. 주방에 물 끓는 거 아니에요? 주전자 끓는 소리 들려요.
<laughs> 루이의 숨소리입니다. 코 고는 소리예요.
<laughs>
핸드폰 바로 밑에서 지금 코 골고 있어요. 지금 루이가.
<laughs>